전쟁이 발발되었던 것입니다. 삼 년 일 개월이라는 긴 세월 동안 전쟁으로 국군 사십일만 오천 명이 예, 전사를 했습니다. 십삼만 십, 십, 예, 백삼십일만 이천여 명이 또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유엔 참전 십육 개 국가 병사 사만여 명이 목숨을 잃어버렸고 십만여 명이 다 부상을 당해서 지금도 신음하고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구상의 유일한 분단국가인 남북이 오늘 평화적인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영적 대각성 운동, 나라와 민족을 위한 이 기도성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민족의 아픔을 치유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는 남북 통일이, 평화 통일이, 복음 통일 한국, 네, 복음 한국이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른 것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회개하고 마음을 쏟기 위해서 이 은혜의 성산 세종 평화의 동산에 올라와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과 같은 불행한 역사가 뒤풀이 되지 않도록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평화로운 나라를 우리는 물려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적극적으로 지역과 이념적 갈등 속에서 오늘 정복과 찬미로 나누어져서 오늘 공격하고 분열하고 서로 물고 뜯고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는 모습은요, 초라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본의 신앙인 줄 믿습니다.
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주가 되셔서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면 오늘 우리는요, 누가 뭐라고 시키지 않아도 하나님 제일주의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북한의 핵보다도 무서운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짓는 죄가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남북이 하나 되지 못한 책임을 오늘 우리가 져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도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분열과 갈등 속에서 한국교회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교단 것발을 초월해서 한국교회 지도자들이여 깨어서 기도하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우리 영적 지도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복음으로 하나 되라고 성령이 우리에게 재촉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살찢고 몸찢어서 갈보리 언덕에서 생명 주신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는 오늘 우리 오늘 심령들에게, 영적 지도자들에게 성령이 하나 되심을 힘써 지키는 성령 운동하라고, 기도 운동하라고, 사랑 운동하라고, 이 시대를 깨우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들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때 부름받은 사명입니다. 한국교회를 도구로 쓰시기 위해서 우리 선지학교를 세우고 또 지역마다 교회를 세워서 오늘 이 아픔을 치유하고 눌린 자, 갇힌 자, 병들어 있는 자, 정말 다른 사상에 물들어 있는 자들을 깨우고 오늘 이 시대의 복음으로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저 열방을 깨우고 지상명령 성취 땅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 모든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일하기 위해서 내일 모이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오시기를 바랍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지도자들이 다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오늘 미스바 회개운동을 하듯이 오늘도 하나님 종로에 모여서 하나님의 민족의 아픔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모든 흑암의 세력은 다 파쇄시켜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도구를 써주셔서 하나님이 시대를 깨우는 하나님의 귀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지선협과 한국교회와 우리 영적 지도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마음으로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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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